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 하나 풀고 가겠습니다. 자, 백이 둘 차례인데요. 이 백돌을 살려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뭔가 이쪽 귀에서는 후절수 냄새가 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뭔가 양자충 냄새도 나는데 백은 양자충을 잘 피해서 후절수 같은 걸 이용해서 살면 되겠습니다. 자, 첫 수는 거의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막아야 되겠죠. 뭐 딴 데 놓는 것은 그냥 들어가는 순간 사는 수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를 막아야 됩니다. 자, 흑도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를 끼우는 것은 이렇게 놓고요. 이거 단수를 치면은 이걸 때립니다. 그러면 여기를 파워할 틈이 없죠. 여기가 집이 돼버리니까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가 되면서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도 백이 맞게 되면은 여기를 둘 틈이 없고요. 자, 무조건 여기를 둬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의 선택권이 한 두세 가지 있는데요. 일단 요렇게 한번 집을 내는 걸 보겠습니다. 요렇게 집을 낸다면 흑이 여기를 꽉 메꾸게 되면, 자, 이쪽 양자충이죠. 여기도 못 들어오고 여기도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백은 이렇게 해서 패를 하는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흑도 패를 해야 됩니다. 쓸데없이 단수 쳤다가는 백이 여기를 두들겨 맞고요. 이걸 따야 되는데 그때 다시 이렇게 끊어버리면 뒤가 떨어지기 때문에 백을 살려주게 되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먼저 건드릴 수가 없고요. 패를 반드시 쓰고 이거 따내서 양자충으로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패가 나서는 백의 실패죠. 이건 안 되겠고요. 뭐 이것도 안 되겠죠. 자, 이를 먹여치는 순간에 역시 패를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걸 따냈다가는요, 공배만 메꿔놨기 때문에 꽉 이어서 이거는 양자충으로 아예 잡혔습니다. 못 들어가죠, 백이 어디도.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의 응수는 이쪽을, 이쪽을 두면 안 되겠고요. 이걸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자, 이 상황이 되면 흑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 여기를 칠 수밖에 없겠죠? 뭐 이런 데 끼웠다가는 이걸 따내는 순간에 살아있죠? 이 자체로 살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를 단수를 쳐야 되겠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거를 따내는 수는요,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환격을 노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두면은 여기서 흑이 선수를 잡고요. 그 다음에 끼우게 되면은 잡혔죠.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백이 나서 후절수를 노리더라도요. 지금 여기가 지금 돌이 없기 때문에 끊는 수가 성립하지 않죠. 후절수가 되질 않습니다. 이건 백이 잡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백으로서는 여기서 여기죠. 이렇게 흑이 들어왔을 때 이거를 먼저 따내는 수는 실패고요. 가만히 집을 내는 것이 정수입니다. 자, 한 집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흑이 뭐 이렇게 치더라도 이걸 따내게 되면은 이런 거 다 받아주면 되죠. 따라서 흑으로서는 이제는 이걸 때려야 되는데요. 자, 이때는 이제 다시 끊어서 후절수 형태로 뒤를 잡아먹고 살 수가 있죠. 자, 정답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수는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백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일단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좋은 수고요. 이 네 점이 그냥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흑도 여기를 메꿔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덜컥 땄다가는 붙여서 잡히고요. 여기서 가만히 집을 내는 수가 좋은 수고, 이제 백으로 흑으로서는 이걸 따내야 되는데 그때 뒤를 끊어서 후절수 형태로 백돌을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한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에 다른 문제 갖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